안녕하세요. 교정 전문의 박열원장입니다. 오늘은 성장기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을 보면요, 치아들이 고르지 않아서 교정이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고 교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바쁘고 부모님들께서도 바쁘기 때문에 교정치과를 가신다거나 교정 전문의에게 상담을 받아볼 수 있는 시간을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보시기에 앞니가 고르다고 해서 다 문제가 없는 것도 아니고요. 또 보이지 않는 어금니 쪽에는 집에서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어금니 쪽에 문제가 있으면 앞니만큼 또는 앞니보다 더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아이들의 치열 상태를 보시고 교정이 필요한지 또 그 필요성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두 파트로 나눠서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부모님들께서 보셨을 때도 아, 이 아이는 교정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경우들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아, 얘가 교정이 필요한가? 교정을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경우, 하지만 교정이 필요한 그러한 경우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그런 경우와 아이들의 상태를 비교할 때 아이들에게 어금니를 꽉 물고 살짝 웃는 상태에서 비교하시길 바랍니다. 뒤에서 보여드리는 모든 경우는 어금니를 꽉 물고 찍은 그런 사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상태를 비교할 때도 똑같이 어금니를 물고 약간 웃는 상태에서 비교를 해야 정확한 비교가 가능하겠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먼저 누가 봐도 교정이 필요한 경우들이 되겠는데요. 이 아이는 초등학교 오 학년입니다. 치아들이 굉장히 고르지가 않죠. 이렇게 고르지가 않으면 부모님들이 보셨을 때도 교정이 반드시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실 것입니다. 이처럼 덧니가 심한 경우에는 교정 시기도 빨리 시작해야 하는데 초등학교 오 학년이나 육 학년 이때쯤 돼서 교정을 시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고등학교 때나 대학교 때도 이런 상태를 교정할 수는 있지만 그때 교정을 하게 되면 이미 그 전에 충치도 많이 생겼을 것이고 그리고 잇몸 상태도 많이 안 좋아진 상태일 것이기 때문에 교정의 만족도나 교정 후의 결과가 어렸을 때 한 것과는 차이가 많이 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의 경우도 역시 앞의 경우보다는 약간 덜하지만 덧니가 있고 치아도 고르지 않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치아가 고르지 않은 부분이 왼쪽으로 치우쳐 있는데요. 이처럼 한쪽만 고르지 않은 상태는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하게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동그라미 친 부분에 치아가 많이 마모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치아 배열이 좋지 않으면 저렇게 맞닿는 치아끼리 마모가 일어나기 때문에 저 상태가 지속이 되어서 고등학교 때나 대학교 그리고 성인이 된 다음에 그 부분이 지각과민이 많이 나타납니다. 많이 시리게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시리면 이른 나이에 신경치료를 할 수도 있고요. 그 외에도 다른 문제가 야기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처럼 한쪽으로만 치아 고르지 않은 상태가 심하게 되면 위아래 치아의 맞물림이 바뀜에 따라서 턱의 위치가 틀어지게 됩니다. 비대칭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특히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은 이러한 경향이 더 높아지게 되는데요. 치아 배열로 인해서 얼굴의 비대칭, 틀어짐이 발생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치아가 고르지 않은 것은 좀 비슷하지만 양쪽으로 양상이 비슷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좌우에 고르지 않은 상태가 비슷하면 앞서 보신 것처럼 좌나 우 한쪽으로 고르지 않은 것이 치우친 것보다는 비대칭의 문제는 덜합니다. 그래서 비교적 심플한 그런 교정치료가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앞니가 돌출된 경우인데요. 앞니 돌출을 교정해야 한다는 것은 많은 부모님들이 아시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증상이나 그 정도가 다양하게 나타나는데요. 특히 앞니가 좀 더 많이 나오면서 틀어지는 증상까지 있을 때는 교정의 필요성이 더 높아집니다. 성인도 마찬가지지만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은 돌발적인 사고로 인해서 앞니에 충격이 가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앞니가 돌출되지 않았다면 입술을 닫으면서 치아는 다치지 않고 입술만 찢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앞니가 나온 아이들, 특히 많이 나온 아이들은 그런 상황에서 입술을 미처 다물기 전에 앞니가 부딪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앞니가 깨지거나 심한 경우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 앞니에 신경치료를 하고 씌우거나 또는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까지 있을 수 있는데요. 주위에서 보시면 청소년이나 성인분들 중에 앞니 한두 개를 신경치료하고 씌우거나 아니면 변색이 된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이런 경우가 전부 이렇게 충격에 노출돼서 그런 것이고, 이런 분들은 거의 공통적으로 앞니가 돌출된 그런 분들일 것입니다. 자, 다음은 앞니에 틈새가 있는 경우인데요. 교정이 물론 필요하고요. 또 이처럼 틈새가 넓은 경우가 있습니다. 앞니 사이에 틈새가 넓은 경우는 선천적으로 결손된 치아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앞니 사이에 틈이 너무 넓거나 또는 이처럼 유치가 빠지지 않고 있는 경우 같으면 반드시 엑스레이를 찍어서 영구치가 밑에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 뼛속에 영구치가 없다면 이른 시기에 교정치료를 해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성장기가 지나고 성인이 된 다음에 이것을 발견하게 되면 그때는 교정으로 이 공간을 다 닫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앞니인데도 불구하고 교정하지 못하고 임플란트를 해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요. 주위에서 보셨겠지만 앞니에 한두 개 이상의 임플란트를 하는 것은 심미적으로 이뻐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앞니 사이에 넓은 틈새가 있는 경우 역시 가급적 성장기에 이른 시기에 교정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앞니가 거꾸로 물리는 경우입니다. 반대교합이라고 하는데요. 반대교합은 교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는 부모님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러한 반대교합 역시 이른 시기에 교정이 필요한데요. 방치했을 경우에 이런 아래턱이 앞으로 많이 자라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고등학생, 대학생이나 성인이 된 다음에는 교정이 쉽지가 않고 또 심할 경우에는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경우는 부모님들께서 보셨을 때도 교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되겠고요. 이제 다음에 보여드릴 경우는요, 부모님들께서 보셨을 때 교정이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 잘 판단이 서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 학생의 경우는 치아가 비교적 고르게 보입니다. 약간씩 틀어져 보이긴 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 학생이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요. 이 아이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뒤에 큰 어금니도 하나 나야 되고 또 뒤에 사랑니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 학년 때, 육 학년 때 이 치아 배열이 이 아이의 완성된 치아 배열이 아니고 더 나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역시도 중학교 때 정도는 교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물론 좀 더 빠른 시기에 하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이겠습니다. 자, 다음은 앞니에 틈새가 있는 경우가 있고요. 또 그리고 그 다음은 한쪽에 덧니가 살짝 나 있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틈새가 조금 있거나 앞니에 덧니가 한쪽만 나 있는 경우가 있는데, 부모님들께서 이런 것은 그냥 두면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거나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나이 이후에는 이러한 것들이 저절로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나빠지는 경우가 있지요. 그래서 이 역시 교정이 필요한 경우가 되겠고요. 덧니가 나는 경우도 있지만 안쪽으로 치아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학생의 경우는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요. 치아가 다 고르게 보이는데 작은 앞니 하나가 안으로 쑥 들어가 있죠. 이런 경우는 잇몸에도 좋지 않고 또 어른이 된 다음에도 교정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교정이 필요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앞서 반대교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앞의 경우보다는 그 반대교합의 정도가 아주 경미합니다. 하지만 이 역시 교정이 필요한 이유가 이 상태로 방치하게 되면 본인이 컴플렉스를 느끼고요. 그리고 아래턱도 왼쪽으로 치우치면서 비대칭이 생기게 됩니다. 치아 배열이 좋지 않으면 많은 경우 치아 배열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성장 중에 비대칭의 문제가 반드시 생깁니다. 특히 여자아이들은 비대칭뿐만 아니라 오른쪽 왼쪽의 안면 윤곽이 달라지는 것도 무척 신경을 씁니다. 자, 앞니는 괜찮은데 어금니 쪽이 위아래가 거꾸로 물립니다. 원래 위에 어금니가 아랫니를 살짝 덮어줘야 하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아래쪽 어금니가 더 넓어서 위 어금니를 덮는 그런 증상인데, 이것을 방치하게 되면 그대로 비대칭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앞니가 하나가 살짝 들어갔는데도 아래턱이 쏠리면서 비대칭으로 발전하게 되고요. 또 위에 송곳니 덧니가 살짝 나는 저 과정에서도 아래턱이 오른쪽으로 치우치면서 또 비대칭으로 가게 됩니다. 네, 다음은 과개교합인데요. 용어가 낯설겠지만 위 앞니가 아래 앞니를 많이 덮는 것입니다. 윗니가 아랫니를 살짝 덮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로 인해서 윗니가 아랫니를 많이 덮게 되면요, 일단 아래턱이 성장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아래턱이 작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 앞니가 위 앞니에 많이 닿으면서 아래 앞니가 마모가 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시리게 될 수 있고, 또 위 앞니 뒤쪽에 잇몸이 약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아래턱이 위턱에 갇히게 되면서 턱관절에 불편함이 나타나는 경우도 많이 있겠습니다.
이처럼 과개교합에 그치지 않고 과개교합과 더불어서 앞니에 틈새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치료의 난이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다른 것들은 다 많이 아시는데 이처럼 과개교합이 교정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고, 과개교합 역시 다른 종류의 치아 배열 문제보다 좀 더 이른 시기에 교정을 해야지 교정이 용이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고등학교, 대학교만 넘어가도 이러한 과개교합은 교정 치료가 쉽지 않고 만족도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개방교합입니다. 어금니 물었을 때 저렇게 위아래 앞니가 뜨는 것인데요. 이런 개방교합이 있으면 국수나 냉면을 먹을 때 앞니로 끊어먹지 못하고요. 또 발음이 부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리고 말을 할 때 자꾸 혀가 보여서 본인이 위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장 중에 이렇게 개방교합이 있으면 얼굴 길이가 길어지면서 턱끝이 자라지 못하고 무턱의 증상을 보이는 경우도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경우 말고도 여러 가지 다양한 사례에서 교정을 필요로 하게 되는데요. 그 내용들은 또 다음에 기회 있을 때 다뤄드리겠습니다. 이런 상태의 치열들을 교정을 하게 되면 이처럼 고른 치열로 교정이 되고 개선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성장기 때 위아래 치아 배열을 고르게 유지하는 것은요, 위아래 턱뼈에 아주 조화롭고 대칭적인 성장을 안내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치아 배열이 조금이라도 고르지 않으면 그만큼의 안면 비대칭과 턱뼈 성장의 왜곡이 일어납니다. 물론 경미한 경우는 상관이 없지만 그 정도가 눈에 띄게 되면 얼굴 성장에 바로 영향을 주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하시고, 교정을 하실 때 그 목표 중에 하나가 이러한 턱뼈 성장의 고른 안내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은 성장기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께 아이들 치열이 어떤 상태일 때 교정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경우를 아이들의 치열 상태와 비교해 보실 때 반드시 어금니를 꽉 물고 살짝 웃는 상태에서 비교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부모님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박열원장의 치아교정티비 구독 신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